창세기 26장부터 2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형의 축복을 가로채는 장면이네요. 에서가 저는 참 애처롭습니다. 나중에 가면 에서도 많은 복을 누리게 되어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명하지만 오늘 에서의 모습은 우리 언니를 생각나게 합니다. 언니는 정말 공부를 잘했습니다. 우리가 자랄 때는 학교 성적이 수, 우, 미, 양가로 표기되었는데 언니의 성적표는 항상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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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로 우도 하나 없는 영재였습니다. 맏딸이라 귀여움을 많이 누렸고 총명하고 영특해서 부모님의 기쁨이고 자랑이었습니다. 에서도 이삭에게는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졸업식에서 1등으로 졸업하는 언니에게 담임 선생님은 정상에서 만나자 라고 인사하며 보낼 정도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상장으로 사면벽을 도배하고 남을 만큼 상장이 많았습니다. 중학교도 고등학교도 그 성적을 이어갔지요. 그런데 고등학교 2학년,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갑자기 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 충격으로 성적이 조금 떨어졌는데 결정적으로 고3 때 아버지가 간경화를 앓다가 연이어 돌아가시게 됩니다. 대학교 입학 체력장 시험날이었습니다. 서울대가 꿈이었던 언니는 입시를 미루고 소녀가장이 됩니다. 교수가 꿈이었던 언니는 지금 교수는 아니지만 평생 학생 가르치는 일을 하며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에서를 축복하신 하나님이 언니도 축복하셨지요. 언니와 상대적으로 머리가 떨어지는 저는 착한 순둥이였습니다. 라면을 불지 않고 정말 맛있게 끓여서 아버지를 즐겁게 해드리던 중학생이었지요. 정은이가 끓이는 라면이 제일 맛있다시며 술안주로 라면을 드셨습니다. 엄마께는 무능한 술꾼 남편이었지만 아버지는 마음씨가 고운 남자였습니다. 저는 늘 언니가 자랑스러웠고 든든했습니다. 중고등학교 때부터 언니는 금식을 잘했습니다. 교회 수련회를 갔다 오면 밤을 새며 성경을 읽기도 하고 공부도 했습니다. 체질이 약해서 금식도 못하고 밤을 새지도 못했던 저는 언니가 많이 부러웠습니다. 그런 언니였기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할머니가 계셨어도 언니가 정신적인 지주가 되었습니다.
부모가 없어도 할머니가 어머니처럼 밥해주시고 언니가 아버지처럼 나의 보호자이고 친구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저를 고아로 살게 하지 아니하시고 보호장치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사남매 중 저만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웬 은혜인지요. 마음이 먹먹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아멘. 감사합니다.